64카운트 투월 작품입니다. A파트 32카운트 B파트 32카운트 시퀀스는 ABB, ABB, ABB B, 태그 대박자 네 그리고 A32, A32, A8 카운트 그리고 B 하시면 됩니다. 파트 A, 드릴게요. 앞에서 해볼까요? 오른발 을 옆으로 짚으면서 오른쪽 힙 왼발 스텝 짚으면서 왼쪽 힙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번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하면 1, 2, 3, 4 왼쪽부터 5, 6, 7, 8 여기 1번 동작. 2번 동작. 똑같습니다. 1번 동작과 같아요. 1 2 3 4 5 6 7 8. 그런데 손 동작도 같이 해 주시면 더 재밌겠죠? 오른쪽 힙할 때 양손을 머리 위로 왼쪽 힙할 때 가슴이 크로스. 오른쪽이 더블 할때 허리선. 왼쪽도 같죠 업, 크로스, 허리선, 업, 크로스, 허리선, 업, 크로스, 허리선. 1 번, 2번 동작 뒤를 보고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번 동작 오른쪽 바윈, 왼쪽 바인 오른쪽 바윈 터치, 왼쪽 바윈 터치 4번 동작 V스텝 2분의 피버 동작이에요 오른발, 왼발 모으고 피버, 피버 그러면 A 파트 카운트 하면서 4분 전까지 해볼게요. One, t 두개더 왼발 사이드 터치 두개더 다이아몬드 스텝 오른발 왼쪽으로 크로스 왼발 오른쪽으로 크로스 오른발 백스텝 왼발 두개더 카운트 1, 2, 3, 4, 5, 6, 7, 8두 번째 동작 오른쪽으로 사이드 점프 터치 합니다 오른발 사이드 스텝 왼발 투개더한번자 홀드 왼쪽으로 사이드 스텝 오른발 두개더 터치 반박자 홀드 카운트는 앤 1, 2, 앤 3, 4 그리고 샬스톤 스텝 이어줍니다. 오른발 포워드, 왼발 히치 왼발 백스텝, 오른발 백터치 2번 동작 연결을 하면 앤 1, 2, 앤 3, 4, 5, 6, 7, 8 1번, 2번 동작 연결하겠습니다. 4, 5, 6, 7, 8 세번째 동작 오른발 포워드락 왼발 리커버 백으로 록스텝 백스텝 크로스 오른발 백스텝 왼발 백락 리커버 앞으로 포워드록스텝 왼발 포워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포드스텝 카운트 1, 2 6 7 8 6 1 8 4 5 1 2 3 연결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6 2 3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3 4 5 6 7 8 9 10 왼쪽으로 크로스 셔플 오른발이 먼저 크로스 스텝 왼발 비안드 오른발 한번더 왼쪽으로 크로스 스텝 왼발 사이드랑 오른발로 리커버하면서 4분의 1토워드 오른쪽으로 4분의 1 방향 전환하면서 왼발 사이드 스텝 오른발은 두개더 터치 4분대 펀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A, B, B로 나가니까 B 한번더 해야 되겠죠? 1, 2, 3, 오5 6 7 8 and 2 2앤4 5 6 7 8 3 2 3, and 4, 5, 6, and 4, 2, 3 and 4 5 6 7 8 2 2 3 4 5 6 7 8 페이지는 a b c a b c 세번 하신 다음에 2시 방향에서 프리스타일로 이카운트 해주시면 됩니다.